바깥에서 일을 하신다고 합니다.
바깥에서 일하신다. 그대로 미세먼지를 다 흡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아요.
미세먼지 방지 마스크를 지급하는 것이 창원과 합천을 비롯해 경남 전역으로 좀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김도현 리포터가 합천에 나가 있다고 합니다. 도현 씨 나와주세요.
미세먼지를 씻어주는 고마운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합천에도 오늘 내리는 봄비처럼 고마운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절부절 못하고 있네요, 도현 씨.
아니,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아니, 여기 봄비처럼 고마운 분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 합천예술봉사단 뒤에 보이시나요?
예.
어르신 문화 프로그램, 어르신 문화예술 동아리.
예.
그럼 이렇게 색소폰이나 노래 말고는 또 어떤 걸 하세요?
아, 우리 이것도 하고 또 춤도 추고 막 여러 가지 합니다.
네. 네.
저기 계신 어르신들이 다 지금 봉사하시는 봉사단 어르신들인가
맞습니다.
네, 예술 봉사를 한다고 하네요.
봐요. 그러니까.
그렇습니까?
아하.
아닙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우리 아버님 본업은 뭐예요?
본업은 저 부동산 임대업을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시간 내셔서 재능 기부를 하시는 거죠.
네.
네.
합천은 예, 노인 인구가 35%, 36% 굉장히 높습니다.
네.
어허.
전신마신에 지금 노인분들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연령대의 노인분들이 이렇게 공연을 하니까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마을 주민들하고 이렇게 음악회를 하는 그런 사업 내용이 그게 있어요. 공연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전국 사업에 이렇게 두 개나 됐습니다, 이번에.
이 세상에 어머니보다 큰 것은 없지.
아, 그 선생님 저를 보면서 떠오르는 음 같은 거 없나요?
떠오르는 음료 이뻐요.
네네. 아, 그럼 그걸 색소폰 소리로 한번 표현해 주시겠어요?
이뻐요.
표현을
네네.
자, 예쁜 걸 어떻게 표현하시는지.
아, 좀 처지는 것 같은데.
예쁜 거 맞나요?
안 예쁘다를 외치신 것 같은데.
이야, 박수, 박수.
잘하시네요.
칭찬은 도연이도 춤추게 한다.
네, 선생님, 그럼 어떻게 지금 이렇게 문화예술 동아리에 활동을 하고 계시게 된 거세요? 계기가 있으세요?
또 계기는 음악을 통해서 또 춤을 통해서 또 우리 지역민들이 같이 모여서 공연도 하고 봉사도 다니고 뭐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좋은 활동 많이 하시네요.
요양원도 가고 또 지금 우리 다른 데를 보면 보통 다 어르신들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감회가 깊죠. 같이 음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대부분 이제 봉사를 생각하면 젊은 청년들의 그런 봉사를 생각하실 텐데.
네, 조금 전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합천의 어르신들입니다. 지복근, 조복현 선생님의 스포츠 댄스 공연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동남아에서 오셨대요.
아이고.
다들 청춘이시네요.
예.
나가시면 저 스포츠 댄스 이거 반응은 어땠습니까?
아우, 너무 좋죠. 제일 좋죠. 예, 예, 제일로 반응 좋아요. 진짜 춤이. 예.
아, 색소폰 하셨던 선생님 어디 계신가요? 정말 맞나요?
저도 좀 가서 좀 춤을 좀 배우고 싶은데요.
네.
후회 안 해요. 너무 좋아요.
자, 색소폰보다 내 춤이 더 반응이 좋다. 확실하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맞아요. 예.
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색소폰이 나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겸손하세요.
춤이에요.
삼삼한 기생들이 만나는데 기생 정구하라.
이방 요렇게.
뒤로 갑니다. 한 바퀴 돌고 잘한다.
와, 우리 여기가 제일 최고네.
아, 기생 잘합니다. 사실 어제 처음 해봤고. 예. <laughs> 아니, 왜냐하면 이 사업이 4월부터 11월까지인데 이제 4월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한번 이제 우리가 계속 배워가지고 나중에 무대에 설 거거든요.
특별히 나는 하고 싶었던 기생이 있어요?
나는 뭐 이도롱이 말라 했는데 사람이 이래 어리버리하다고 어리버리 기생하고.
그 음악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민들, 재능 있는 주민들을 발굴하다 보니까 이렇게 각 장르별로 색소폰, 뭐 시낭송, 댄서 이렇게 다 발굴이 돼가지고 또 이렇게 그런 분들하고 같이 마을회관에 이런 데 봉사를 하니까.
그럼 이렇게 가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가입을 하려면 <laughs> 여기 와서 오디션을 봐야 됩니다.
가입 방법 좀 알려주세요.
우리 주민들이 모인 데서 노래 안 불러가지고 안 되면 이건 땡이면은 안 되는 거고요. 좀 잘한다 싶으면 이제 가입을 할 수 있으면 좀 어렵습니다.
어머님들의 한을 풀어내는 춤이 살풀이 춤이라고 하셨는데 자태가 굉장히 곱고 여려요, 선이. 뭐 한을 풀려면 막 이렇게 해서 한을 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해서 지금 한이 풀리지가 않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laughs> 그게 우리 전통춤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전통춤 그 자태를 여인들의 그 치마폭이라든지 보선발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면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막 이렇게 강하게 좀 이렇게 푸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바지가 속바지가 벗겨져가지고 고무줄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흘렀어요.
어머나 어머나. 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요 분이 춤추다가 이렇게
그래 춤추다가 자연스럽게 들어가시더라고요. 본인이 들어가시더니 또 다시 입고 또 자연스럽게 나오셨어요. 그렇게 이제 여러
그래, 저희들은 깜짝 놀랐는데 관객들은 그게 설정인 줄.
퍼포먼스 중에 하나인 줄 아셨네요.
네네.
이렇게 봉사 다니시면서 가장 언제 보람 찾는지 들어.
예, 우리가 좀 서툴지만은 그래도 지역 주민들이 잘 봐주고 활동 나가면은 어르신들이 전부 다 즐겁게 하기 때문에 우리 그렇게 해서 보람을 느낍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어르신들의 이런 작은 재능들이 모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게 정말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합천문화예술봉사단의 행복한 재능 기부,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왔다 경남 김도연이었습니다.
네, 합천문화예술봉사단 어르신들 참 뭐 재능 기부도 재능 기부지만 무엇보다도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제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네, 아주 봄 햇살 같은 분들이세요.
맞아요.
이분들 열의가 얼마나 대단하시냐면 이 춘향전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연극 배우를 모집했는데 오디션까지 봤다고 해요.
네. 직접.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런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반가운 소식도 하나 있습니다.
<laughs>
문화체육관광부가 후원하는 2018 어르신 문화 프로그램의 공모사업에 공식적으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네, 정말 축하드리고 올 한 해 활동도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네. 네.
무엇보다 공연 계획 잡히시면 저희 경남아 사랑해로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또 이 다가오는 새 봄을 맞아서 뭔가 변화를 좀 주고 싶다. 화장법부터